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고의 부동산은 only one 베스트 부동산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장흥면 석현리에 있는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입니다. 주변 풍경이 아름다우며 겨울에 따뜻하고 여름에 시원한 구조로 지어져 있는 이번 매물 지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마치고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시죠. 매물 내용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대지면적 279평, 연면적 107평, 경량 철골 구조로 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단독주택 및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며 승인은 2003년 5월 28일, 매매가 현재 7억 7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총 층수가 지상 2층, 지하 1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지층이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작은 카페 같은 시설로 운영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난방 또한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에 걸맞게 심야전기와 태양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계획상 두 필지를 가지고 있는 이번 매물은 주변이 숲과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매우 푸르고 맑은 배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언덕 아래쪽에 개인 주차장이 위치해 있고요. 언덕을 오르게 되면 입구가 나오게 되는데 내부에는 넓은 마당과 함께 오늘의 매물이 나오게 됩니다. 마당에서는 가족들이 바베큐를 해먹거나 골프 연습을 할 수 있는 퍼팅장 같은 편의시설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현재는 날이 추워서 이용하기는 힘들지만 봄과 여름에 날씨가 따뜻해지면 부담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따뜻한 집이 될 것 같습니다. 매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넓은 거실과 함께 여러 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1층은 총 3개의 방과 2개의 화장실, 그리고 넓은 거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분위기가 겨울임에도 매우 따뜻하며 창을 열면 여름에도 매우 시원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고급스러운 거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입구 쪽으로 오시게 되면 주방과 함께 2개의 방과 다목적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방 1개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불가피하게 촬영하지 못하였습니다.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또 다른 넓은 방이 나오게 됩니다. 넓은 창이 있어서 바깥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으며 전통 창호로 되어 있는 창을 닫으면 은은하게 빛이 들어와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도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총 3개의 방과 1개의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중 방 2개의 중간벽을 허물고 큰 하나의 방으로 이용 중이기 때문에 사실상 3개가 아닌 2개의 방이라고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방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중간벽을 허문 큰 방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시게 되면 작은 테라스가 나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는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며 현재 사무실 및 오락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작은 창고로 이용할 수 있는 방이 2개가 위치해 있고요. 안쪽에는 마당으로 연결되어 있는 큰 유리문이 위치해 있습니다. 유리문으로 나가시게 되면 넓은 마당이 나오게 됩니다. 지층이 근린생활시설이기 때문에 테이블을 놓고 카페 같은 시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장흥면 석현리에 있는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혹은 오픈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베스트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게 되면 새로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누구보다 빠르게 소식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꼭 눌러주세요.